네, 반갑습니다. 붕붕입니다. 어, 이번에는 오 곱하기 오 Supplies. 이게 이 점 오 주년 때도 나왔던 건데 이번 삼 주년 이벤트 때 또 나온 그런 이벤트죠. 이렇게 빙고판을 열어서 많이 얻으면 되는 그런 이벤트인데요. 많은 분들이 실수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영상을 하나 남기고자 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자동으로 눌러도 되고요. 아니면은 내가 하나씩 까도 되고 이런 식으로 열어서 모듈을 찾으면 돼요. 이런 식으로 모듈을 찾았죠. 이 빙고판 한 판당 모듈 하나가 뜨면은 거기서 끝인 겁니다. 여기서 내가 모듈이 떴는데 재보급 요청을 하지 않고 다시 더 수령하면 안 돼요. 모듈이 뜨면은 바로 뒤도 돌지 말고 재보급 요청을 하셔야 합니다. 그게 무조건 이득이에요. 그렇게 해서 모듈을 최대한 많이 수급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 모듈이 떴는데 여기서 막 더 까 이러면 안 돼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무조건 재보급 요청을 하셔서 판을 자주 가는 게 중요하다. 이거를 꼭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티켓을 얻는 방법의 경우에는 이제 이번 픽업 니케들이죠. 나유타와 리버렐리오 뽑으신 다음에 어느 정도 키워주시면은 획득을 할 수 있어요. 그렇게 획득을 해주시고 매일매일 출석해도 티켓을 줍니다. 그래서 가능한 빨리빨리 모듈을 획득해서 재보급 요청을 하고 다시 한번 또 모듈을 찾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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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듈을 먹고 더 여시면 안 돼요. 모듈을 먹고 끝내야 합니다. 이 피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홉 번 까면은 열 번째, 열일곱 번 까면 열여덟 번째, 그리고 스물네 번 까면은 스물다섯 번째, 즉 받는 보상이 정해진 횟수의 두 배만큼 준다는 뜻인데 사실 이거 노리는 거는 힘들죠. 내가 모듈 위치를 아는 것도 아니면은 이거 노리는 거는 힘들고요. 그냥 빨리빨리 까셔서 재보급 요청하셔서 모듈을 더욱더 많이 먹어야 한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모듈 수급량이 꽤나 되는 편이에요. 일단 한 판에 두 개씩이기 때문에 판을 빨리빨리 갈아서 모듈을 두 개씩 수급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재보급 시 이제 육 회차 이후로는 계속 재보급할 때마다 커스텀 모듈 주기 때문에 모듈 수급하기 굉장히 좋은 이벤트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거 필요 없고 무조건 모듈 수급하는데 최우선을 두어야 한다. 요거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